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저녁 여덟 시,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요. 오늘이 시월 십일일, 어, 월요일인데, 어, 그 대체 공휴일로 해가지고 오늘까지 쉬는 데가 많죠. 이, 저도 이제 끝나고, 어, 오창에서 청주 들어가는 길이고, 어, 가로등이 여기는 뭐 구도로다 보니까 가로등이 없네요. 아직은. 그 큰 도로 올라가면 이제 밝을 텐데 여기는 좀 어두컴컴하네요. 어, 오늘 하루도 뭐 잘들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쪼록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남은 시간도, 어, 어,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니까 일찍 또 쉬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도 또 이 대중가요를 좋아하고 항상 노래하면서 달리고 있는 미니 트럭입니다. 오늘은 그 뭐냐, 장동건인가 김동원인가 부른 그 미련, 아니 미련 아니고 뭐야, 여백, 어, 여백이라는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시작해 볼까요? <clears throat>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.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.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고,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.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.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. 그게 인생인 거야.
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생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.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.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아름답게 피우리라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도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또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